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도 한라봉 쉼터로 향하고 있습니다. 밖에는 지금 거짓말처럼 또 눈이 내리고 있네요. 눈 소식이 없었는데 어 갑자기 눈이 오네요. 어, 봉사를 가는 날이면 어김없이 눈이 오거나 비가 오는 것 같습니다. 거짓말처럼. 일기예보에는 정말 오늘 눈 소식이 없었거든요. 어, 근데 갑자기 눈이 내리는 거 보면은 아, 봉사 가는 날은 뭐가 있나? 사실 이번 주는 피로감이 너무 심해서 오늘 하루는 좀 쉴까 또 고민을 했었는데, 그런 식으로 한 번씩 빠지기 시작하면 계속 빠지는 게 습관이 될 것 같아서 오늘도 집에서 쉬지 않고 쉼터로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쉼터에 가서 아이들의 귀여운 모습을 많이 담고 교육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봉사가 끝난 후에 저는 서귀포로 향해서 반려견 훈련사 교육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하다면 허락을 구해서 교육하는 모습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려견 지도자 과정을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그리고 자격증은 어떻게 취득을 해야 되는지 등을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바둑이를 보고 싶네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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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늘따라 왜 안 들어가? <laughs> 들어가! 옳지. 잘했어. 샨티.
아하, 가자. 가시죠. 고! 가자. 아, 눈이 또 펑펑 내리고 있습니다. <laughs> 봉사 오는 날이면 어김없이 거짓말처럼 눈이 오네요. 저는 지금 샨티와 산책을 나왔습니다. 아, 샨티는 볼 때마다 정말 듬직하고 너무 멋있습니다. 네, 옳지. 잘했어. 샨티가 그래도 이제는 <laughs> 이름 모른다고 쳐다본. 일로 앉아. 샨티 앉아. 그건 엎드렸는데 앉아. 옳지. 아이씨, 가자. <laughs> 어, 샨티가 그래도 이제는 저를 보면은 많이 반겨주고 굉장히 좋아라 해줍니다. 오늘은 다른 것보다도 샨티가 차에 대한 거부감을 좀 덜어낼 수 있도록 교육을 시켜보려고 합니다. 뭐 엄청난 교육은 아니고 그냥 차 주변에 간식을 주고 차가 위험하고 위협적인 존재가 아니라는 거를 알려주려고 합니다. 샨티, 이리 와. 옳지. 자, 지금처럼 차 주변에 간식을 뿌려주면서 네, 차 옆에 갔을 때도 안전하다는 것을 네, 교육을 시키려고 합니다. 아직은 좀 무서워하죠? 차 근처에 오는 건. 옳지. 옳지. 이렇게 앉아. 옳지. 엎드려. 끝. 옳지, 잘했어. 그래도 샨티가 이렇게 차 옆에서 앉아있기도 하고 엎드리기도 하고 또 좀 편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행입니다. 아직은 좀 경계를 많이 하는 모습들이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많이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옳지. 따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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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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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옳지. 네, 이렇게 봉사와 교육을 마무리하고 왔습니다. 하루 종일 밖에서 추위에 벌벌 떨다가 와가지고 지금 집에서도 옷을 완전 껴입고 있습니다. 지금도 밖에는 강풍이 불고 있는데 올겨울 제주도는 유독 더 추운 것 같습니다. 다행히 다음 주부터는 날씨가 풀린다고 해서 봉사를 하거나 교육을 할 때 이제는 추위에 벌벌 떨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반려견 지도자 과정은 오늘로써 이 회차 교육을 진행을 했고요. 오늘은 바둑이가 야외 교육장에 처음 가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낯선 공간에 겁을 먹고 바짝 엎드린 채 움직이지 않았었는데 다행히 금방 적응을 했고 교육을 잘 마칠 수가 있었습니다. 바둑이가 낯선 공간에 적응을 할 수 있도록 시간을 두고 여유롭게 진행을 했습니다. 저는 지금 반려견 지도자 과정을 듣고 있고요. 반려견 교육과 관련된 여러 책들을 읽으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의 온라인 클래스도 수강 신청을 해서 듣고 있습니다. 이제 막 시작해서 아직은 걸음마 단계지만 일 년 뒤에는 지금과는 완전히 달라져 있을 겁니다. 앞으로 저희 성장 과정을 지켜봐 주시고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